전세 사기 당한 서현진, 옥수동으로 이사. 26억 전세 사기 피해를 입은 배우 서현진이 옥수동으로 이사했다. 3일 머니투데이 보도에 따르면 서현진은 지난해 9월 옥수동 이편한세상 옥수파크힐스로 거처를 옮겼다. 서현진은 2018년 9월 개인 명의로 15억 원에 해당 아파트를 매입했다. 근저당 기록이 없어 전액 현금 매수한 것으로 보인다. 2019년 5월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친 후 최근까지 전세로 내놨던 서현진은 깡통전세 피해를 입고 매입 6년 만에 직접 입주하게 됐다. 앞서 서현진은 약 26억 원의 전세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해 직접 경매 절차에 나섰다. 서현진은 2020년 4월 서울 강남구 청담동에 위치한 고급 빌라를 전세금 25억 원에 계약하고 전세권 등기를 완료했다. 2022년에는 1억 2,500만 원 인상된 26억 2,500만 원에 재계약했다. 그러나 지난해 4월 계약 만기 시점까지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했고 같은 해 9월 임차권 등기를 마친 뒤 자택을 비웠다. 서현진이 전세금 전액을 돌려받기는 힘들 것으로 보인다. 주택감정가는 28억 7,300만 원이지만 한 차례 유찰된 후 현재 최저 입찰가는 22억 9,890만 원까지 하락했다. 한편 서현진은 JTBC 드라마 러브미에 출연할 예정이다.